오래 준비해 온 대답, 김영하의 시칠리아. 올해 4월 김영하 작가님이 새로 내신 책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책은 아니고 예전에 냈었던 책을 다시 내신 거고요. 아마도 작년에 여행의 이유라는 책이 크게 사랑받은 이후에 이 시칠리아에 대한 여행책이 다시 주목받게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 김영하 작가의 시선으로 바라본 여행지의 모습을, 여행기를 많은 독자들이 다시 찾고 있어서 이 책이 다시 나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 책의 뒷부분을 읽어보면 이 책에 담겨있는 내용들이 조금은 예측이 되고 또 기대도 불러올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조금 읽어보면, 다가올 인생의 변화를 예감하며 떠난 여행, 그 두려움과 설렘 속에서 포착한 생생한 삶의 감각, 신화와 역사의 땅 지중해를 느리게 걷고 깊이 사유하는 소설가 김영하의 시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부분은 책의 내용 중의 일부인데요. 깊은 협곡을 피해 발달한 작고 아름다운 마을들과 포도밭, 레몬나무, 드문드문 서 있는 올리브나무와 사이프러스, 스쿠터를 타고 풍경 속으로 들어가는 여행자는 안과 밖이 통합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 풍경은 폐부로 바로 밀고 들어온다. 그 순간의 풍경은 오직 나만의 것이다. 저 아래 까마득한 해안가 ATM에서 현금을 인출하는 신중한 관광객들을 내려다보며 고개를 숙이고 절벽을 향해 달려나갈 때 비로소 나를 이 섬에 데려온 이유, 오기 전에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진짜 이유를 발견하게 된다. 어떤 풍경은 그대로 한 인간의 가슴으로 들어와 맹장이나 발가락처럼 몸의 일부가 되는 것 같다. 그런 풍경을 다시 보게 될 때 몸의 일부가 격렬히 반응한다 해도 이상한 일은 아니다. 이 부분을 읽어보면 가보지도 않은 시칠리아가 눈에 선해지는 기분이 들면서 책을 빨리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행의 이유보다는 사진이 훨씬 많습니다, 이 책에는. 그래서 조금 더 생생하게 이 시칠리아의 풍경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풍경이나 소소한 일상들에 대한 사진이 많아서 읽을 때 좀 더 몰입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물론 김영하 작가님의 엄청난 지식이 또 이 책에서도 유감없이 발휘가 되는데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읽다 보면은 좀 약간 공부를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다양한 역사나 문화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의 어느 부분을 낭독해 보고 싶냐면, 이 책의 한 300페이지가 다 거의 되는 책인데요. 아마 이 책을 가장 설레게 만들고 또 대표하는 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프롤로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읽어보고 싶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언젠가 시칠리아에서 길을 잃을 당신에게. 인생은 길지 않다. 과거에 쓴 책을 보면 더욱 그렇다. 쓸 때의 느낌은 아직 생생한데 판권면을 들춰보면 그게 벌써 10년 전이고 15년 전이다. 그런 책들은 마치 과거의 내가 현재의 나에게로 보내온 메시지 같다. 운이 좋아서 나는 아직도 작가고 글을 쓰며 먹고 살고 있지만 이 책을 쓰던 때는 모든 게 불확실했다. 편지자로부터 받은 교정쇄 속에 나는 아내와 함께 먼 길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다. 시칠리아를 여행한 우리는 2년 반쯤의 해외 체류를 무사히 마치고 귀국하게 되었지만 그때는 아직 모르고 있었다. 밴쿠버와 뉴욕에 가서 살게 될 것도, 심지어 귀국 후 부산에서 또 3년을 살게 될 것도. 이제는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웃으며 회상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책이 쓰인 10년 전에는 그럴 수 없었다. 이 책이 나오던 해에 아이폰이 우리나라에 출시된다. 그러니까 이 여행은 스마트폰 이전의 시대에 경험한 마지막 여행이라고도 할 수 있다. 구글맵도 트립어드바이저도 호텔스닷컴도 없던 시절, 우리는 현지에 도착해 그날 밤에 묵을 호텔을 공중전화로 예약했다. 렌터카 조수석에 앉은 아내가 종이 지도를 보며 길을 찾았다. 우리는 종종 이상한 길로 접어들어 헤맸고 일정에도 없던 곳에 가서 머물렀다. 스마트폰이 우리의 삶의 일부가 된 지 10년. 이제는 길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다. 모든 것을 예약하고 유튜브로 미리 살피고 다른 여행자의 리뷰를 꼼꼼히 본다.
그래서 가끔은 생각지도 못한 곳으로 흘러들어가 놀라운 발견을 거듭하던 그 시절의 여행을 떠올리며 그리워한다. 그때는 스마트폰이 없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젊었다. 그래서 겁이 없었다. 몇 년 전 절판된 이후 꾸준히 이 책을 찾는 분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새로운 장정과 편집으로 펴낼 수 있게 되어 기쁘다. 그 여행 이후 내 삶에는 큰 변화가 있었다. 이 땅을 떠나 오래 사는 첫 경험을 했고, 요리를 즐기게 되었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더 명확히 알게 되었다. 배수의 진을 친다는 느낌으로 결행한 여행이었지만 막상 떠나보니 여행 그 자체가 좋았다. 원고를 다시 읽다 보니 인생의 큰 변화가 막 시작되려는 순간의 여행, 그때의 온갖 느낌이 그대로 되살아나는 것 같았다. 그 기분을 지금의 독자들과도 나누고 싶었다. 개정판에는 원래의 판본에서 마지막 순간에 누락시켰던 한 꼭지, 즉 시칠리아에서 어설프게 해먹었던 현지 요리법 같은 꼭지를 추가했다. 원고를 고치고 다듬다 어떤 문구에 눈길이 머물렀다. 10년 전에는 심상히 지나쳤던 부분이었다. EBS 여행 프로그램 프로듀서가 나를 찾아와 어디로 여행하고 싶냐고 묻고 나는 마치 오래 준비해온 대답처럼 시칠리아라고 대답하는 장면. 생각해보면 내 많은 여행이 그렇게 시작되었다. 어떤 나라나 도시들을 마음에 두었다 한동안 잃어버린다. 그러다 문득 어떤 계기로 다시 그곳이 떠오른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면 어느새 그곳에 가있다. 그런 여행은 마치 예정된 운명의 실현처럼 느껴진다. 개정판의 제목이 바로 이 문구에서 나왔다. 나에게는 과거의 내가 보내온 편지 같은 책이지만 어떤 독자에게는 미래의 자신에게 보내는 약속 같은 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희망해본다. 이 책을 읽는 누군가는 언젠가 시칠리아로 떠나게 될 것이고 장담하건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2020년 4월 김영하. 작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런 독자 중에 한 명이 되어서 언젠가는 시칠리아에서 이 책을 다시 읽어보게 될 그날이 좀 꿈꾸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은 그런 것 같아요. 김영하 작가님이 오래 준비해온 대답처럼 마음속에 나만의 대답을 간직하게 해주는 그런 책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책을 통해서 또 새로운 책을 소개받았습니다. 여기 보면 두 번째 챕터에 내 안의 어린 예술가는 어디로? 라는 챕터가 있는데, 이 책, 저는 책을 읽다 보면 이렇게 추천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다른 책에서도 많이 나온 책이 있었어요. 21페이지에 보면 아마 그 아티스트 웨이라는 책에 대한 소개가 나오는데, 그 책은 루틴의 힘이라는 책에서도 소개가 되어서 되게 관심이 있었는데, 이 책을 보고 김영하 작가님의 추천을 듣고 저는 그 책을 지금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책을 통해서 독서의 확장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또 새로운 선물을 받은 기분입니다. 네, 오늘은 김영하 작가님의 오래 준비해 온 대답 읽었습니다.